<laughs> 법적으로 없는 용어입니다.
아니, 그,
심한 고의는. <laughs> 많이 고의, 예.
아니 이제 이 말씀은 이 말, <laughs> 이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몹시 고의, 예.
왜 이게 앞으로 따져볼 분야가 이유미 씨 본인은 정말 몹시 고의가 맞아요.
예.
근데 우리가 고의라는 게 이제 미필적 고의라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분명히 사람이 야 이런 일을 벌이게 됐었을 경우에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냥 뭐 죽으라고 해.
예.
이러면서 했었을 때 미필적 고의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혹시라도 아 설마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사고로 이어졌을 때는 과실 수준인 거고.
예.
그래서 형사처벌을 가게 될 경우에는 이게 혹시 가짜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유포를 했다라면, 그렇죠.
안 그러면 내 생명이 위험해. 예.
그런 정도가 되면 정말로 조, 그 조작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더라도 여전히 형사처벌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유미 씨 이외에 나머지 사람들에 대해서 관련된 사람들도 지금 보면 미필적 고의는 있었던 게 아니냐는 수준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또 정사 참작을 합니다. 예. 예. 예.
여러 가지 정황상. 왜냐하면 이유미 씨가 본인이 만들어낸 다음에 어제 일부 언론에서 아, 이미 이제 그 이용주 당시 공명선거 추진 단장이 이유미 씨와 이준서 최고위원과 주고받은 카카오톡 내용들을 그 공개를 했어요.
예.
그 공개한 내용에 봐도 언론에 공표하고 난 다음부터 바로 이유미 씨가 이제 더 이상 이거 가지고 떠들면 안 되는 게 아니냐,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사실대로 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와요.
예, 그런 얘기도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뭔가 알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국민의당에서 지속적으로 이 부분을 유지를 했단 말이에요.
예. 적어도 이준서, 이제 저는 물론, 어, 오프닝에서도 얘기했는데, 오늘 브리핑할 때, 다른 사건하고는 다르게, 보통은 카톡의 신뢰성을 많이 주는데, 둘만의 대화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일이 직후에 바로 고소고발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카톡이 나중에 법정의 증거물로 채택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안 상태에서 카톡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알,
그렇기 때문에 그 카톡도 전적으로 신뢰할 수는 없다.
아니 그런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데도 그 내용에서도 그런 그런 정도가 나온다라면, 그리고 이제 특히 고소고발 이후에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메시지, 그러니까 검찰이 수사가 들어간 이후에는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았니는 아직도 공개를 안 했어요.
예. 예.
국민의당 측에서도. 그러면 그 상황 대비를 어떻게 했냐가 좀 궁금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유미 씨가 언론에 보낸 메시지에서 왜 당이 나에게만 책임을 물으려 하느냐라는 식의 메시지를 보냈고, 그러면 그 사실이 알려진 뒤에 국민의당 측에서 뭔가 주고받은 내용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물론 있겠죠.
예, 그 내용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도.
예. 지금, 지금까지, 지금 현재까지로는 어쨌든 이유미 씨와 이준서 씨가 둘 중에 한 사람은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는 건데, 이럴 경우에 이제 추론법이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둘 중에 거짓말을 해서 얻는 이익이 누가 더 크냐. 물론 그건 법적으로 뭐 명확한 증거가 될 수는 없지만 추론을 가정 과정에서 이런 생각을 하, 해보게 되잖아요.
음.
당연히.
그리고 이제 그게 정황 증거로 따질 때인데 사람이 아까 제가 왜 미필적 고의를 말씀을 드렸냐면 사람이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 정황들로 따져서 아, 이 정도 상황이라면 같이 가담을 했거나 아니면 최소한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참고 넘어갔다.
예. 예.
눈앞에 보이는.
혹은 뭐, 예. 그리고 카톡도 역시 특수하게도 이번에는 일이 있자마자 고소고발이 있어서 그 이후에 카톡이 있었던 거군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카톡이 나중에 이게 털릴 수도 있다. 예. 공개될 수도 있다는 걸 전제하는 걸 계속 염두에 두고 썼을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당신도 알잖아요 하는 내가, 어, 사실대로 말해야 돼, 된다는 멘트에 대해서 무슨 소리죠?
예.
라는 것도 알면서도 무슨 소리도 했을 수도 있는 정황이거든요.
음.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건 이제 그 추론으로 누가 더 이익이냐 거짓말을 했을 때 생각해 보자면 이제 이럴 경우 있지 않습니까? 당사, 이유미 씨가 나 혼자 한 게 아니라는 식의 문자도 남겼고 그런 주장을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유미 씨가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서 얻는 이득이 뭐냐 이거예요.
음, 음.
그럴 경우에 이득은 자신은 종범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형량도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죠. 조금은.
당연히.
하지만 면제될 수는 없어요.
아니, 원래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종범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대등한 사람들을 찾을 수는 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유미 씨와 같이 우리가 이제 형법적으로 따져봤을 때 누가 시켜서 나쁜 짓을 했다고 했었을 때 손에 자기 손에 피를 묻힌 사람이 더 나쁘냐 아니면 시킨 사람이 나쁘냐 논의는 많지만 법적으로는 일단 교사범들이 되는 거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일단은 똑같은 대우를 한다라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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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 포인트는 그겁니다. 지금 말씀하셨듯이 종범으로 취급될 수는 있지만 그 형이 뭐 크게 감량되거나 이득이 크지 않다는 거죠. 첫 번째.
그렇죠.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본인이 지불해야 되는 건 뭐냐. 첫 번째. 아무 죄 없는 이준서 씨를 끌어들여가지고 이준서 씨 인생을 영원히 망치는 거거든요. 이거는 단순히 끌어들였다는 문제가 아니라 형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 다 형을 받다고 칩시다. 형이 끝난 후에도 뭐 삶은 계속되니까요. 삼, 사 년 후에 지속적으로 이준서 씨로부터 평생 원망을 듣게 되는 아무 죄가 없다면 그런 거를 대가로 지불해야 돼요. 자기야. 예.
근데 보통 그 일반적으로 어떻게 봤었을 때도 죄를 지은 사람들이 잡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사람들을 주변의 사람들을 끌어들이려는 경향 자체는 있어요.
네.
그렇게 해야 자기가 어, 단독범보다는 여러 사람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된 거란 핑계라는 것이 생길 수도 있고, 두 번째는 그렇게 했었을 경우에 어, 어떻게 보면 당 차원에서 나서서 자기를 좀 도와주지 않을까.
가벼워질 것 같아서. 예. 자, 그렇게 생각해, 예, 그렇게 생각했어.
네. 구제, 구제책을. 그렇게 할 수도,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그런 면이 있습니다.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또 하나, 이준서 씨가 지시를 했는데 안 했다고 이제 거짓말을 하는 경우를 상정해 보자고요. 그러면은 이익은 뭐냐? 자신이 완전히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익이 커요. 그렇죠?
이준서 씨 본인이?
네.
아니면
이준서 씨 본인이 자신이 지시했는데 말이 헷갈, 서로 엇갈리니까, 예.
해놓고도, 해놓고도 내가 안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만약에 이준서 씨가 거짓말을 한 거라면, 근데 이, 이게 이런 추론도 가능한 것 같아요.
얻는 이득이 뭐냐? 거짓말에. 본인 이익은 크죠. 자, 한 칸, 조금만 더, 마무리만 할게요.
예. 네.
어쨌든 본인은 형이 가벼워지는 게 아니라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그 먹히면. 첫 번째 이익이 크고, 두 번째 당도 가장 최악은 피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준서 씨가 연루됐다면 그거는 당시에 당의 최고위원이기 때문에 당이 연루됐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당의 이익도 매우 큽니다. 그럼 본인이 지불해야 될 대가는 뭐냐? 양심의 가책이에요.
음.
나는 거짓말을 나중에 했다고. 그러니까 제 말은 뭐냐면, 물론 이걸로 무슨 정확한 답을 얻을 수는 없는데 양자 간의 거짓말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누가 더 크냐 혹은 피해가 누가 크냐 하는 비교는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거는 뭐 비교할 바도 아니죠.
정황을.
비교할 것도 아닌 게 당연히 네.
예.
이준서 씨가 거짓말을 해서 그 거짓말이 통하는 편이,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거짓말이 통하는 편이 모두에게 굉장히 크죠.
예. 예.
그냥 글자 그대로 이제 언론에서 표현할 때 이럴 때 꼬리 자르기라고 하는 게 그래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보통 이제, 네.
이유미 씨에게 우리가 모두 다 당했다라고 한다면 뭐 도덕적인 지탄이라든가 정치적인 책임 논란은 있을지언정 형사처벌은 아무도 안 받게 되는 거죠. 이유미 씨 본인만 빼놓고는.
그러니까 이게 이걸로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없지만 보통 실익이 누가 크냐를 가지고 정황을 추정해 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해본 거고요. 자, 자, 최저망 해보세요. 계속.
아, 또 최저망이.
최저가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요.
아, 진짜.
예.
밖에 지금 저 피디랑 작가들이 드라파 계속 뭐 생계형 마왕, 노전마왕 이딴 식으로 지금 글자 써서 보내니까 자꾸 이상한 아이디어를 받는 거 아니에요.
도전망.
아이,
리어카망 어떻습니까? 리어카망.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아, 근데, 근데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왜 가능성이 있냐면 이런 거를 직접적인 지시를 하는 경우는 없어요.
예. 네.
만약에 지시를 했더라도 증거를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 와라라고.
바보가 아닌 이상.
바보가 아닌 이상 정말로 그런 걸 더더군다나 증거까지 남겨가면서 어제, 어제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했지만 자택이나 사무실에서도 저는 백 퍼센트 나올 건 없다라고 봐요.
예. 그런 걸 하더라도 말로 하죠, 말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렇게 얘기를 했을 수도 있죠.
오십 일을 준비할 수 있었는데요.
<laughs> 뭐, 아니 그전에도 안 했을 거예요.
예.
없앴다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했을 거예요. 뭐냐면 당이 지금 이러저러한 상황을 겪고 있고 이유미 당신이 뭐 이런 얘기를 알고 있는 게 누구 없느냐라는 식으로 끊임없이 속된 말로 짰겠죠.
그런 가능성이 크죠. 예.
그럼 뭔가를 들고 왔었을 때 그거에 대한 검증 절차 없이 그냥 덜컥 우리는 어, 이 사람이 갖고 왔으니까 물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공개를 했을 수는 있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본인이 자기 스스로를 나중에 그렇게 분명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스스로 속일 수도 있어요.
아니, 그거 다, 그거 다, 그 거짓말이라고 하는 게 원래 그래요.
믿어버리는. 예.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왜 우리가 위증죄라는 것을 기억에 거-, 반하는 것을 처벌하냐면 보통 기억은 조작이 됩니다.
방판왕 나왔습니다. 방판왕망.
아, 왜 문자까지, 문자 소개 평소에 하지도 않으면서 문자까지 읽고 있어.
방망, 방파, 방문파, 방파.
사람 하나를 이렇게까지 인격적으로 지금 추락하시, 예.
저희가 참 유치해요. 그렇죠?
아니, 나,
<laughs> 유치해서 아주 좋아요.
아니, 근데 저, 저는 사실은 이거를 오다가 이미 소개는 다 됐었고 끊임없이 다뤄지는 가운데 왜 그 누구도 국민의당에서도 문준영 씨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사과를 하는 모습을 찾은 적이 없어요.
네. <laughs> 피해자한테는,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제일 화가 나요. 진짜로. 왜?
다른 모든 사안은 피해자 중심으로 얘기하는데 왜 이 사안은 그렇게 얘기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문준영, 아니, 저는 정말 화가 나더라.
예.
처음에 알았을 때부터 누가 어떤 것보다 관심을 떠나서 문준영 씨 무슨 죄가 있어요.
예.
계속해서 석 달을.
문준영 씨에게 감정이입을 하셨어요?
아니, 아니 아버지 잘못, 아버지 잘못 만난 죄밖에 없는 거잖아요.
평소 <laughs> 잘못 만난
아니, 그거를 그리고 저 국민의당에서도 들었을 때, 예.
음. 중소마왕이다 보니까 평소 그 대기업 마왕들에 시달리다 보니까 약자의 감정이입하셨군요.
그 시-, 나도 시달리다 보니까 그러는가?
예.
아니, 지금 특검 얘기를 꺼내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드냐면 특검이라고 하는 거.
유사마왕도 나왔어요.
아, 진짜 문자 그만 읽으시라고요.
<laughs> 마왕으로까지는 말할 수 없다. <laughs> 아우, 정말 유치해.
아,
유치해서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동의하고요.
그러니까, 네.
제가 요즘,
아, 이 얘기 끝낼게요. 특검이라는 얘기를 국민의당에서 꺼냈는데 박지원 전 대표가 특검이라고 하는 것은 고위공직자의 비리나 의혹에 대한 것을 일반 검찰에서 맡길 수가 없기 때문에 검찰의 영향력을 행사할까 봐 그 바깥에서 별도의 검찰을 설치를 해서 수사를 하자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전제가 고위공직자의 비리 의혹인데 일단 그 당시에 받았을 때 문재인 현재는 대통령이지만 그때 당시 대통령도 아니었고 후보였고 그다음에
통상 그렇습니다. 후보였고. 더구나 문준영 씨는 그냥 민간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 민, 특혜를 받았을 즈음에는 그래요. 민정수석이었을까요?
예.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특혜를 받았다고 치면 과연 그 그때 당시에 알잖아요. 그러니까 박지원 전 대표도 그러니까 제가 서운한 건 뭐냐면 우리도 정치인들도 주변 사람들께 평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서로 자기네들끼리는 다 안단 말이에요.
예. 예.
솔직히 우리도 하는 뒷담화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일이 벌어질 만한 상황인지 아닌지를 뻔히 알만한 사람들이 국민의당 내부에 있었을 거예요.
예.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문준영 씨에 대해서 그렇게 집요하게 물고 넘어졌고 그런 일이 이어지다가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찾다 찾다 어떻게 보면 강요 내지는 밑에 사람들로서는 뭐라도 한 건 해야 될 만한 분위기가 만들어졌으니까 이유미 씨가 이런 일까지 저지른 게 아니라는 생각을 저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게 너무 아, 화가 나요, 진짜.
자, 그럼 법적인 부분만, 어, 정서적 토론을 그만하시고요.
예.
<laughs> 법, 법적인 부분 요거 하나 궁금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정이입이 자꾸 돼서. 예.
네. 뭐냐면, 제가 이제 어제부터 계속, 어, 주목하는 부분인데, 그 내용, 녹취 내용에 보면 이유미 씨가 개인으로 알 수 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예. 뭐, 어, 수석의 딸, 사회수석의 딸이 동, 또래고 뭐 기타 등등, 은행원이고 뭐 등등. 누군가 정보를 줬을 수 있어요. 기본 소스를. 만약에 그렇게 누군가가 기본 소스 혹은 뭐 정보를 주었다.
개인정보 유출이 될 수가 있죠.
그 준 것을 가지고 그것이 개인정보 유출인 정보를 알면서 그런 걸 만들었다.
개인정보 보호법 위반이 되죠.
이 경우에는 뭐가 적용됩니까?
음.
개인정보 유출 말고.
아, 개인정보 유출 말고, 아, 그러고 보니까 역시 전문가시네요.
네.
<laughs> 이쪽 방면에서 허위사실 유포에 있어서. 거기서 저 검찰이 수사의 그 어떻게 보면 뭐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조작을 할 수 있었다는 건 조작의 근거 사실을 줘야 되고 이유미 씨가 그거를 알 수 있었을 만한 위치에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본인도 공무원도 아니고.
그러면 알만한 사람이 누군가 줬다는 거는 그 루트를 타면 되거든요.
알만한 사람이 누군가 그거를 제공을 했기 때문에 시나리오의 소재를 제공을 해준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기본적인 사실들을 당에 내지는 이유미 씨에게 쭉 뿌리고 이런 것들을 알만한 사람을 찾아봐라고 지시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알 수가 있겠죠.
그걸 갖다 준 사람이 있고요.
그러면 예.
그걸 토대로 만들었으니까
만들었고 그 사람에게 조-, 제공을 했겠죠.
그러면 그 사람은 여기에 연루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최소한. 그렇죠. 그 사람이 악마네.
그렇게 그 사람이 지시자거나 최소한 방조자거나 압박자거나 관련이 있는 거죠.
예.
그, 그, 그게 한 축입니다.
근데 이제 아, 아시겠지만 팀 단위로 움직이잖아요.
수사에 제가 보기엔.
그 대선 때는 보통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표현해서 팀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공명선거 추진단이라고 공적인 이름이 있지만 그 밖에도 이러저러한 팀들이 여러 가지 움직이고 있고, 예, 예.
네. 공명선거, 네. 비선도 있고, 뭐, 예, 어, 기본,
그리고 그 팀 단위로 움직이지 서로 공유해가면서 움직이진 않거든요.
그건 그렇습니다.
이 팀들이. 그럼 이 팀, 이 이유미 씨가 속해 있었던 국민의당 내에 이른바 팀이라고 하는데 그런 정보를 꽂아주면서 아,
알바마왕 나왔습니다. 알바마왕. <laughs> 아니, 사람들이 우리가 유치하게 노니까 여기 맞춰서 문자를 너무 많이 보내고 있어요. 네.
평소 문자 소개 안 해주시잖아요.
<laughs> 아, 이게 너무 재밌어. 바지 마왕도 나오고, 예. 페이퍼 마왕, 페이퍼에 불과하다. <laughs> 아, 너무 유치해서 좋아요. 계속 생각하지만. 자, 그래서 그, 그쪽 루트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주목하는 루트입니다. 그러니까.
꿋꿋하게 그쪽 루트를 찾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쪽 루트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초재선급보다는 의욕이 넘치는 초재선급보다는 뭔가 문재인 당시 후보에 대해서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런 정보를 취합할 만한 개인 혹은 기관 혹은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런 쪽과의 뭐 이른바 빨대가 닿는 사람들을 찾아봐야 되는 거죠.
네. 커넥션이 있고 그 커넥션 루트를 확인하는 것이 이 수사의 한 축이 되어야 한다고 저는 어제부터 주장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 얘기 했었어요?
예, 예, 전문가.
그래놓고 굳이 저한테 확인을 하면서 저를 이렇게, 예.
아니, 그럴 경우에 어떤 법률이 적용될 수 있냐.
그렇게 저를 이렇게 망가뜨리면서 <laughs> 인격적으로 다시 한번 문준용 씨한테 감정이입이 되잖아요. 이러니까.
문준용 씨 어떻게 할 거냐고. 왜 그 얘기를 안 하냐고 사람들이.
자, 방송이 장난입니까? 라고 문자도 화나신 분이 화나신 건지 아니면 좋아서 보내신 건지 모르겠는데, 예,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원래부터 쭉 거의 일 년 가까이 <laughs> 연루됐을 뿐입니다.
저는, 저는 연루됐을 뿐입니다. 정말로. 억울하게 엮였습니다.
자, 오늘 나온 것 중에 이제 중소망을 넘어가는 건 없어요, 지금.
예.
그렇다고 해서.
무슨 얘기 할 것도 없었어요, 사실은.
자, 이게 만약, 만에 하나, 지금 국민의당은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있고, 당연히.
예.
그리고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이긴 하나, 현역 의원이 일부라도, 일부라도 연루됐다면 어떡합니까?
음.
어떻게 됩니까?
당선 무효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엄청나게 높은 거죠.
공직선거법상 백만 원 이상이면 당선 무효인데 본인이 몰랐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본인이 몰랐다고 하면요. 제 말은 뭐냐면, 누군가 연루됐는데 본인이 그걸 가지고 기자회견을 하거나 주장을 하거나, 왜냐면 삼십여 차례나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그게 아까 내내 설명을 드린 게 그거예요.
예.
<laughs> 뭐냐면 몰랐다고 하는 거는 당연히 몰랐다고 하겠지만 정황상 이 사람이 최소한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면서도 인지를 하면서도 지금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다.
몰랐다고 할 경우에. 예. 조금이라도 인지했다면.
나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 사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라면 떨어뜨리기 위해서 공격하기 위해서라면 이 사실을 쓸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내렸다라는 정황이 나오면 이 사람은 미필적 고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작 사실과 허위 사실을 유포한다는 것은 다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작된 걸 몰랐다고 할지라도 허위일 가능성을 충분히 알면서도 유포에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다라면 이 그 사람도 처벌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이용주 단장이 본인도 이게 삼 년까지 처벌받을 수 있는 건데 내가 얼마나 철저하게 검증을 했겠느냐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언론에 하는 겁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검증했다고 할 만한 정황이 너무 없어요.
카톡도 안 들어봤다라는 거잖아요. 본인도 단장이면서도.
그러니까 본인은
지방에 있으니까 못 들어보셨다라는 거죠.
그건 그, 그 이유는 말이 안 되고요.
그렇죠. 카,
너무 바빠서란 모르겠는데 지방은 말이 안 되고요. 요즘은.
카카오톡으로 받아보면 되니까. 카카오톡 어차피 그 원래 파일도 카카오톡으로 받은 거였어요.
예. 지방은 말이 안 되고 너무 바빴다는 거는 이제 그건 이해할 수 있는 이유인데 지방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그러면 한 번도 안 들어보고 했다는 거니까.
그건 이해할 수 있죠. 발표 이후에 그날 처음 들어보셨다는 거죠.
네. 어, 그러니까 본인이 기본적으로 검찰이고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어디를 파고들지 아니까 거기에 최적화된 답변을 아직 지금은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내가 제가 봤었을 때는 그 검찰 출신, 언론 출신들이 많이 계세요.
예. 검찰 출신이었고. 예.
그 공명선거 추진단에도. 그런 분들도 일부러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이게 들어봤으면 뭔가 의심을 할 수밖에 없 않았을까요?
짧은 건데 일부러 안 들어봤다는 것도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
그것도 안 들어요. 그것도 그냥.
그게 두 시간 반도 아니고요.
<laughs> 예.
<laughs> 몇 분짜리인데 그거를 굳이 일부러 끝까지 나는 안 들을 테야. 이거는 굉장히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laughs> 저는 그거는
아니 들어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나중에 반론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자, 알겠습니다.
예.
자, 중소망
저 보내주세요 이제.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laughs> 보내주세요.
땜빵마왕이란 말도 나오고요. 얌마왕 나오네. 얌마왕. 아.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손에 자기 손에 피를 묻힌 사람이 더 나쁘냐 아니면 시킨 사람이 나쁘냐 논의는 많지만 법적으로는 일단 교사범들이 되는 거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일단은 똑같은 대우를 한다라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 포인트는 그겁니다. 지금 말씀하셨듯이 종범으로 취급될 수는 있지만 그 형이 뭐 크게 감량되거나 이득이 크지 않다는 거죠. 첫 번째.
그렇죠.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본인이 지불해야 되는 건 뭐냐. 첫 번째. 아무 죄 없는 이준서 씨를 끌어들여가지고 이준서 씨 인생을 영원히 망치는 거거든요. 이거는 단순히 끌어들였다는 문제가 아니라 형이 끝난 후에도 두 사람 다 형을 받다고 칩시다. 형이 끝난 후에도 뭐 삶은 계속되니까요. 삼, 사 년 후에 지속적으로 이준서 씨로부터 평생 원망을 듣게 되는 아무 죄가 없다면 그런 거를 대가로 지불해야 돼요. 자기야. 네.
근데 보통 그 일반적으로 어떻게 봤었을 때도 죄를 지은 사람들이 잡히잖아요. 그러면 뭔가 사람들을 주변의 사람들을 끌어들이려는 경향 자체는 있어요.
네.
그렇게 해야 자기가 어, 단독범보다는 여러 사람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된 거란 핑계.
가벼워질 것 같아서. 네. 네. 그리고 카톡도 역시 특수하게도 이번에는 일이 있자마자 고소고발이 있어서 그 이후에 카톡이 있었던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러면 이 카톡이 나중에 이게 털릴 수도 있다. 예. 공개될 수도 있다는 걸 전제하는 걸 계속 염두에 두고 썼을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당신도 알잖아요 하는 내가 어, 사실대로 말해야 돼, 된다는 멘트에 대해서 무슨 소리죠?
예.
라는 것도 알면서도 무슨 소리도 했을 수도 있는 정황이거든요.
음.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건 이제 그 추론으로 누가 더 이익이냐 거짓말을 했을 때 생각해 보자면 이제 이럴 경우 있지 않습니까? 당사, 이유미 씨가 나 혼자 한 게 아니라는 식의 문자도 남겼고 그런 주장을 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유미 씨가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서 얻는 이득이 뭐냐 이거예요.
음, 음.
그럴 경우에 이득은 자신은 종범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형량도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죠. 조금은.
당연히.
하지만 면제될 수는 없어요.
아니, 원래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종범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대등한 사람들을 찾을 수는 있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유미 씨와 같이 우리가 이제 형법적으로 따져봤을 때 누가 시켜서 나쁜 짓을 했다고 했었을 때 이후에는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았니는 아직도 공개를 안 했어요.
예. 예. 예.
국민의당 측에서도. 그러면 그 상황 대비를 어떻게 했냐가 좀 궁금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유미 씨가 언론에 보낸 메시지에서 왜 당이 나에게만 책임을 물으려 하느냐라는 식의 메시지를 보냈고, 그러면 그 사실이 알려진 뒤에 국민의당 측에서 뭔가 주고받은 내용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물론 있겠죠.
예, 그 내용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아직도.
지금, 지금까지, 지금 현재까지로는 어쨌든 이유미 씨와 이준서 씨가 둘 중에 한 사람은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는 건데 이럴 경우에 이제 추론법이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둘 중에 거짓말을 해서 얻는 이익이 누가 더 크냐. 물론 그건 법적으로 뭐 명확한 증거가 될 수는 없지만 추론을 가진 과정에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잖아요.
음.
당연히.
그리고 이제 그게 정황 증거로 따질 때인데 사람이 아까 제가 왜 미필적 고의를 말씀을 드렸냐면 사람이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 정황들로 따져서 아, 이 정도 상황이라면 같이 가담을 했거나 아니면 최소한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참고 넘어갔다.
예. 예.
눈앞에 보이는.
혹은 뭐, 예. <laughs> 법적으로 없는 용어입니다.
아니, 그 <laughs> 아니 이제 이 말씀은 이 말, <laughs> 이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심한 고의는. 많이 고의, 예. <laughs> 몹시 고의, 예.
왜 이게 앞으로 따져볼 분야가 이유미 씨 본인은 정말 몹시 고의가 맞아요.
예.
근데 우리가 고의라는 게 이제 미필적 고의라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분명히 사람이 야 이런 일을 벌이게 됐었을 경우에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냥 뭐 죽으라고 해.
예.
이러면서 했었을 때 미필적 고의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혹시라도 아 설마 그럴 리가 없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사고로 이어졌을 때는 과실 수준인 거고.
예.
그래서 형사처벌을 가게 될 경우에는 이게 혹시 가짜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유포를 했다라면, 그렇죠.
안 그러면 내 생명이 위험해. 예.
그런 정도가 되면 정말로 조, 그 조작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더라도 여전히 형사처벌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유미 씨 이외에 나머지 사람들에 대해서 관련된 사람들도 지금 보면 미필적 고의는 있었던 게 아니냐는 수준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또 정서 참작을 합니다. 예. 예. 예.
여러 가지 정황상. 왜냐하면 이유미 씨가 본인이 만들어낸 다음에 어제 일부 언론에서 아, 이미 이제 그 이용주 당시 공명선거 추진 단장이 이유미 씨와 이준서 최고위원과 주고받은 카카오톡 내용들을 그 공개를 했어요.
예.
그 공개한 내용에 봐도 언론에 공표하고 난 다음부터 바로 이유미 씨가 이제 더 이상 이거 가지고 떠들면 안 되는 게 아니냐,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사실대로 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와요.
예, 그런 얘기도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뭔가 알았거나 아니면 최소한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국민의당에서 지속적으로 이 부분을 유지를 했단 말이에요.
예. 적어도 이준서, 이제 저는 물론, 어, 오프닝에서도 얘기했는데, 오늘 브리핑할 때, 다른 사건하고는 다르게 보통은 카톡의 신뢰성을 많이 주는데, 둘만의 대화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일이 직후에 바로 고소고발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카톡이 나중에 법정의 증거물로 채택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안 상태에서 카톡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알,
그렇기 때문에 그 카톡도 전적으로 신뢰할 수는 없다.
아니 그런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데도 그 내용에서도 그런 그런 정도가 나온다라면, 그리고 이제 특히 고소고발 이후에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메시지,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가 들어간.
예.